어, 중립 두 개나
당신의 역할은 사냥꾼입니다.
아 맞다.
아 중립 두 개나 필요했어? 나 몰라.
투표를 시작합니다.
아니 우리 처음에 얘기했었어.
그래 모르는 네가 시장해. 원래 시장이 좀 멍청해야지 쓸만해.
시장이 멍청해야 된대.
오트밀가루는 시장입니다.
<laughs> 멍, 멍충마을 멍충이 시장.
멍청이다.
족같다.
그럴 수 있지.
너 의심받을 일이 없어.
해.
누구세요?
친구 왔나 보네.
어 뭐야?
언니야?
언니다.
뭐야 이거?
언니
근데 왜 내가 보기엔 열두 시 반향에서 죽여서 죽이는 것 같은데 저거? 한번 총 쏘본가 보다.
사...
아닌가?
빨강 팝니다.
시스의 역할은
어? 도둑이야.
어...
야, 야 이번 판 impostor 일 잘했네.
근데 잠깐 impostor 한 명이 그럼 일을 안 한 건데?
아 근데 한 명이 그거야.
틀린 거 아니야?
그 쥐, 아 쥐래? 뭐야 저 뭐라 카노 저거?
Trapper.
어 trapper에 걸렸어. 내가 고파이 집에 설치해놨거든?
어.
내 누가 왔는데 거기서 걸렸어.
아 잘했네.
어.
내가 걸렸어.
리아- 뭐 리아 살인마네.
그럼 네가 그럼 살인마네.
아니야 나 초록색이야.
근데 무슨 직업이 뭐야? 직업 밝혀.
너 직업 뭔데?
Trapper 나 사냥꾼.
너 사냥꾼.
너 정신병자야 너.
있잖아, 나도 나 trapper인데 사냥꾼인데 언니 집 앞에다 보면 덫을 깔았는데 언니가 죽었네.
그러면 막둥이가 정신병자고.
어, 그럼- 어 막두 어, 맞네 맞네.
어 그럼 BillGom이가 사냥꾼이고 알제가 살인마야.
나 살인마 아니라니까?
너 살인마 맞아. 왜냐하면 빌곰 나 조사관인데 빌곰이 trapper 아니면 그거랬어. 그 페인트.
너 trapper 마...
페인터.
아니 맞아. 그러니까 trapper 맞는데. 아이씨.
너 trapper 너 너 trapper 설치 어디다 했어 정확하게?
아 그러니까 고파니한테 설치를 하려고 했다니까? 근데 이미 걸렸다니까.
아.
Trapper에 걸렸다니까?
아 이미
그래서 설치를 못했다니까?
아 걸리고 걸린 거야? 아 그냥 내가 깔아둔 거 걸린 거구나 그러다가.
어. 그러니까 내가 어이가 없다고.
그럼 또 모르네.
아 자는 카메라 칠 필요가 없어. 딴 애, 딴 애 커버해야겠다.
그러네. 그러면 우선 그럼 시민 세 명 나온 거네 그럼 바로.
그러면 길노, 가루,
한 명.
윤호 너 뭐야?
찬호, 흑사.
막둥이 뭐야?
나 trapper라니까.
아 trapper라 이야기 해줬잖아. 근데 근데 정신병자야. 아 미안 막두야. 막두가 너한테 한 말 아니야. 어. 아도 막두 정신.
그러면 Trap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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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정변 trapper trapper 그거 나 지금 조사관.
어.
뭘로 이제 건너뛰자?
건너뛰어 일단.
어.
라라라.
오?
아니? 또 이렇게
오?
아, 감사합니다 선생님.
하나 고마워해라.
그 내가 감사합니다 선생님.
나 갑자기 전화가
뭐, 웬 노래야?
내 거였어. 전화 왔어.
이 시간에?
어, 당황했네. 누구세요?
누구냐고. 야, 이걸 살리네?
야, 내가 방금 알제에다가 쥐, 그 쥐더풀 설치했는데 누가 또 그 밟았어.
아 진짜?
어, 그리고 배고파는 아가 들어가 오, 가루가 이제 치료를 해줬어.
어. 아니 그니까 알제가 trapper가 맞고 그 다음에 BillGom이 trapper 맞고 막뒤 정변이고
나머지 잡아.
나머지-
밀가루 의사고 나 그 조사관이고 디노랑 흑사야. 그럼
아, 알제 막으로 가다가 더 걸렸거든?
뒤에.
어.
어? 너 뭔데?
깡패.
너 뭔데?
그 경찰.
깡패라고?
아니야.
경찰, 경찰.
아니야.
아까 아니야 아니야. 너 그럼 너 범인 맞아. 왜냐면은 아, 아닌데? 아니 그건 저거
저 trapper 두 개야.
왜냐면 Trapper 그걸 수도 있잖아. 그냥 그거 그거 impostor.
그러니까 impostor.
아니야, 초록색 초록색 사냥꾼 두 개야. 지금 나온 게.
랜- 어떻게 알아?
나
랜덤이 두 개인데. 나 경찰이 맞아 근데 진짜.
그럼 일단은 제일 확실한 천하부터 보내.
지금 머리가 아파 지금.
찬아, 넌 지금 뭔데? 말 없어 보내.
아, 나왔잖아.
여기서 내가 뭔 말을 하겠냐?
오케이.
지역으로 떨어져라 켈러.
떨어져라.
한 명 불구가.
흑사의 역할은 impostor 경찰입니다.
불구가!
경찰?
어 그럼 경찰 그럼 나 경찰 맞는데 그럼 나 아니네. 아닌가?
아니야 아니야.
아유 이제 의사는 뒤다. 내 집 앞에다 누가 트랩 좀 깔아줄래요?
넷.
나와.
어, 너도 밟았다.
가루한테 깔아줬는데.
나 가,
어?
네가 먼저 깔았냐?
어? 나 깔았어.
걸렸나 본데?
정신병자야.
어?
아, 아니 너 진짜 아니 너 진짜 너 사냥꾼 맞아?
일단 고판이는 고판이는 일단
맞아.
어.
내가 살려봤는데.
어?
지금
어,
아니야. 나 막았어.
디노가 디노가 경찰이야.
응.
그리고 네가 의사니까 나 지금 팔살리러 온 거지. 그리고 trapper 별건 어디 깔았어?
나 이 가루에다가. 근데 누가 걸렸어.
그게 나야.
누가 걸렸어? 알지야 너도.
음, 너도
아, 왜 같이 자고 능력해서.
아니 아 근데 이게
아니 나는 가루 걸릴 것 같으니까 깔아봤는데 그 뒤에 가루가 누가 좀 깔아놔고 얘기를 하는 거야.
아니 근데
타이밍 오지게 안 맞아가지고 음 어떡하지 이러고 고민하다가 시간 갔어.
정신병자라고?
막당이 정변 맞는 것 같아.
어,
말이 너무 심하네. 고파님 앞에다가 트랩 났거든.
<laughs> 정변 맞아.
뭐야 그건 어떻게 되는 거야?
어떻게 되는 거야?
근데 이거
아 맞네. 그럼 내가 막았으니까 마 막으러 왔으니까.
근데 그거 하나 있어. 경찰이 두 명이 나왔는데 둘 다 impostor 경찰이야.
그런 거 같아.
네?
그럴 가능성도 있다 이거지.
어 그런 가능성이 있다 소리야.
아, 오케이.
배제 못하지.
그래서 투표 누가 한 거야?
저 누가 벌써 꼬라박 저거?
나야.
알제는 누가 투표했어?
그래서- 나는 왜 투표했어?
나 안 했어.
아 근데
나
아
나 알지 언니였어.
나 아니야.
소용이 없어.
그래 두 명 다 모르는 애들 다 죽여버려. 몰라 이제.
일단 우리 넷은 확증된 거잖아.
어 그치. 막둥이 정변이고 나 조사관이고 너 덧쟁이고 알제는 덧쟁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
이게 맞다니까.
어, 근데 근데 고판이 어차피 죽다 살아난 애라 문제는
어 네가 살린 거라 딱 나오고 내가 보기에는 디노 같은데.
건너뛰기 누가 눌렀어?
나 건너뛰기 안 눌렀어.
나야.
한 명, 한 명, 한 명.
아!
누가 빨리 눌러.
아무나 찍어. 아무나 찍어. 어차피 우리 살리는 직업밖에 없어.
아무나 찍어, 빨리.
에,
아유 개짱.
아 씨, 왠지 얘한테 올 것 같아. 너한테 설치해줄게.
trapper 둘, 둘 중 한 명은 나한테 깔아줘봐.
해, 오늘도 일하러
아, 머리 존나 아프네.
왠지 맞출 것 같은데.
정신병자 일하러 간다.
어 잠깐만 나 죽겠는데? 아
아니, 아, 나,
어 저거 뭐 뭐야?
나 못 막아?
영웅은 죽지
아, 나 막는 게 아니구나.
얘네
와 포에벌!
눈치게임 시작.
<laughs> 뭐야 뭐야 뭐야.
와 개지렸다 씨.
왜냐면 쟤 죽다 살았거든.
빨간색 경찰 떴어.
누구?
어.
디노.
디노 찍어.
나 조사관이거든.
이디야 잘 가.
아. 좀만 달고 가려고 했더니 막 힘드네.
야.
야, 눈치게임 오졌지?
어 잘해.
아니 trapper가 맞으니까 진짜 죽이지를 못하네. 개가
어, 내가 불 trapper라 맞았어.
아니 내가 한마디 할게. trapper 한 명이야.
한 명이야?
아니
정병이 두 명이야?
정신병자야.
정병이?
에라이 정신병.
병자야?
와 그럼 trapper가 일 잘했네.
아, 됐다.
근데 빌곰이가 그런 맞는 것 같아.
디노의 역할은 impostor 경찰입니다.
빌곰이 trapper야.
어 빌곰이가 존나 잘했어.
Trapper.
어, 나 정신병자였구나.
에라이 맞네. 진짜, 진짜 투경이었네 투경.
와, 나 BillGom이 죽어서 큰일 날 뻔했네.
와.